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화초랑 사는 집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자, 오늘 들꽃사랑 야생화 의정부에 있는 이곳에 이제 어제 화요일에 이어서 오늘 수요일 영상 나갑니다. 어제 오늘 영상 두 아이들 잘 보시고, 어, 두 영상을 잘 보시고 그리고 택배 주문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제 보여드렸던 비덴스 뭐 이렇게 삼색 아스타도 있고요. 또 이렇게 어제 무지하게 이뻤었죠. 우이엽이라고 하는 아이 만 사천 원짜리 아이, 이 아이 저건 제가 하나 데려갑니다. 우이엽도 있고요. 뭐 상록구절초 이런 아이들 있죠. 분홍용담은 참, 어, 어저께 제가 말씀을 안 드렸죠. 이 분홍용담은 오천 원씩 판매를 하신다고 했어요. 분홍용담, 보라용담은 안 보입니다. <laughs> 자, 그리고 이제 여기 와인컵 지손이들도 있고요. 또 이제 회양잎동초도 이제 어제 보여드렸습니다. 자, 이 아이가 보라쌀입니다. 제가 보라쌀이를 참 많이 찾았어요. 어, 재작년부터 제가 그 분홍쌀이를 키우고 있는데 남사에서 보라쌀이를 찾다 없어가지고 제가 그냥 분홍쌀이를 키웠어요. 그리고 보라쌀이도 나오면은 좀 큰 거, 저는 좀 큰 아이를 좀 데려가고 싶어서 큰 아이 나오면 데려가려고 했는데 작년에 남사에 이 보라쌀이가 작은 포트가 나왔었어요. 그래서 아이 너무 작아서 그냥, 어, 올 봄에 보라쌀이가 좀 큰 게 나오면 데려가려고 그랬더니 올 봄에도 이 보라쌀이가 안 나왔습니다. 뭐 에르메나 뭐 저기 다 찾아봤는데도 없더라고요. 그래서 못 길렀는데 지금도 이 보라쌀이가 큰 아이는 아니고, 어, 그래도 아주 묘목은 아닙니다. 근데 이 분홍쌀이가 월동을 합니다. 제가 작년에 이제 분홍쌀이를 월동을 시켰는데, 아우, 뭐 줄기 삽목도 잘 되고 봄에 이거 줄, 줄기 뚝뚝 끊어가지고만 심어놔도 굉장히 삽목이 잘 되는 아이예요. 근데 아, 요 아이를 지금 데려가 갖고는 월동을 밖에다 놓으면 안 되겠죠. 지금 하나 데려가고 싶은데 이 보라쌀이가 만나기가 좀 어려워요. 올해는 보라쌀이가 안 나왔는데 여긴 가을에 늦, 늦게 이렇게 나왔네. 아, 이 아이를 하나 데려갈까 말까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십 센티미터짜리 기본 포트입니다. 기본 포트에 오천 원씩 판매를 해요. 아, 굉장히 사랑스럽고 아름다운 아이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사랑초들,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사랑초들, 어, 많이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뭐 사랑초가 지금 뭐 노랑색, 주황색, 분홍색, 하얀색, 뭐 땅콩 사랑초 같은 아이는 거의 빨강색 같은 그런 분홍색으로 꽃을 피우잖아요. 그래서 어우, 회양잎동초 여기는 꽃이 이렇게 많이 폈네요. 자, 새로 들어온 아이들이 또 있어요. 계속 계속 꽃이 뭐 새로 나옵니다. 이 사랑초들이. 자, 이렇게 또 이제 여러분들 보시기 좋게 하나씩 이렇게 만들어 놓기는 했는데, 자, 보아사랑초라고 하는 아이, 이제 이 아이가 빨강색이에요. 근데 분홍색이다. 분홍색인데 완전 빨강색 같은 그런 분홍색입니다. 자, 이렇게. 어우, 이것도 숱도 굉장히 많아요. 보아사랑초.
어, 사천 원씩. 이 사랑초들이 거의 사천 원씩인데, 이제 이 바람개비 같은 아이들, 이런 아이들은 삼천 원씩 하고, 조금 비싼 아이도 있죠. 메소니아 같은 아이는 육천 원. 자, 도안사랑초는 사천 원이고요. 이제 스텔라타 분홍색이 나왔습니다. 스텔라타 분홍색이 좀 없었어요. 저도 이 스텔라타 그래갖고 분홍색을 못 데려갔는데, 야, 스텔라타 분홍색이 나왔습니다. 스텔라타는 오천 원 기본 포트예요. 그리고 자, 노란색 꽃이 이렇게 예쁘게 폈네요. 푸프레아 사랑초. 근데 이 노란색 꽃이 또 있어요. 여기 보시면 자, 푸프레아가 이렇게 좀 약간 꽃잎이 좀 큽니다. 그리고 노바타라고 하는 아이도 이렇게 하얀 노란색 꽃이기는 한데 이 아이가 꽃잎이 좀 작죠. 자, 푸프레아보다. 그리고 이 아이는 꽃잎이 입체적입니다. 아니, 저기 이파리가 잎장이 이렇게 입체적이에요. 납작하지가 않고. 자, 이렇게. <laughs> 자, 푸프레아는 삼천 원, 노바타도 사천 원. 하바라는 아이가 있어요. 이 아이가 몸값이 제일 비쌉니다. 만 원이네. 구 센티미터짜리 포트예요. 근데 이제 이 바람개비 이 아이들이 이제 노란색도 있고 뭐 흰색에서 빨강색 뭐 무늬 있는 아이도 있고 그런데 이런 어, 바람개비들은 삼천 원씩입니다. 그리고 이제 목사랑초, 얘도 이제 목사랑초인데 이것도 구근이니까 중구난방으로 여기저기서 이렇게 또 어, <laughs> 촉이 올라왔네요. 목사랑초도 삼천 원이에요. 그리고 이제 시트리노, 시트리노라는 아이, 아우 어떻게 어떡하면 좋아. 여기, 여기 쬐끔해갖고 여기. 예, 예, 그런데 보면은 제가 일주일에 한 번씩 오는데 올 때마다 일주일마다 그냥 애들이 푹푹 자라는 것 같아요. 요즘에 계절이 좋아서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푸프레아라고 있어요. 자, 여러분들 헷갈리실까봐 옆에다 놔드릴게요. 이름이 참 푸프레아라고 하는 아이가 있고요. 이 푸프레아, 푸프레아는 이렇게 나지막하게 옆으로 피는 아이고, 예, 푸프레아는 위로 이렇게 키가 크네요. 그 참 희한하죠. 이름이 이렇게 달라요. 이렇게 푸프레아는 위로 크고 푸프레아는 옆으로 자라는 아이입니다. 자, 그리고 리코토마라고 하는 아이도 있는데 이 아이도 아직은, 아, 여기 있구나. 꽃, 얘가 꽃이네요. 오, 얘는 보라색 꽃이에요. 리코토마 보라색. 이 사랑초가 보라색이 조금 귀했었는데, 어? 저번에 제가 봤나? 얘는 보라색입니다. 리코토마 보라색 꽃 팔천 원씩이고요. 이제 요 폼폼 사랑초라고 있습니다. 요 폼폼 사랑초도 나지막하게 키가 크는 아이죠. 얘가 노란색이었던가? 아, 요 폼폼 사랑초도 삼천 원이네요. 이제 스테노린차, 스테노린차는 요거 저기 사천 원, 사천 원이에요. 그리고 이제 스테노린차랑 같은 아이, 요렇게 스테노린차랑 같지만은 잎에 프릴이 달려서 요거는 프릴 사랑초. 여러분들 아시죠? 이 사랑초들은 날이 이렇게 흐리거나 저녁 때가 되면은 꽃잎을 딱 아물어 버립니다. 이렇게. 그리고 밝은 날에나 꽃잎을 활짝 펴주죠. <laughs> 깍쟁이들. <laughs> 자, 어, 프릴 사랑초는 사천 원, 스테노린차도 사천 원 그렇습니다. 그리고 오텀핑크라고 하는 아이도 있고요. 얘도 여기 꽃대 물었습니다. 이렇게 오텀핑크 사천 원. 시트리노.
이 시트리노 얘는, 어, 얘나 얘나 진짜 똑같은 아이인데 이 둘 다 이렇게 좀 자그마하네요. <laughs> 그리고 심플렉스, 얘는 그 열무 씨앗 뿌리면은 처음에 나오듯이 이렇게 나왔네. 심플렉스, 심플렉스라고 하는 아이도 있고요. 폼크레이지, 이 아이는 잎이 너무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제 이 아이는 먼저 있던 아이인데, 아, 잎이 너무, 얘는 꽃, 꽃대가 아직 안 온 것 같아. 꽃은 아직 안 온 것 같은데 잎이 너무너무 사랑스럽습니다. 폼크레이지. 음, 자, 이렇게 해서 커뮤타타. 커뮤타타도 지금 꽃이 아직 안 왔나? 어, 어, 어떻게, 어, 얘도 아직 꽃이 안 왔는데, 얘도 커뮤타타도 꽃이 이제 약간 연보라색 비슷한 그런 색으로 꽃을 피우죠. 자, 그러니까 어, 삼천 원짜리가, 어, 이렇게, 어, 가렛, 가렛이라고 하는 아이도 있습니다. 이 아이는 연한 분홍색이네요. 가렛. 연한 분홍색으로 피는 아이 삼천 원. 그러니까 가렛, 노바타, 또 저기 뭐야 바람개비, 목사랑초, 또 요런 푸프레아 요런 아이들, 폼폼사랑초 요런 아이들은 삼천 원씩이고, 그리고 이제 다른 아이들은 거의 다 사천 원이에요. 그리고 메소니아는 육천 원, 또 여기 신데렐라 문이라고 하는 애, 얘도 팔천 원인데 얘도 아직도 크기는 좀 컸네요. 처음에 볼 때보다. 음, 그리고 하바라는 아이가 가장, 음, 비쌉니다. 만 원씩. 자, 여러분들 이제 이 땅콩사랑초는 이제 십이 센티미터짜리 사천 원에 그냥 계속 판매를 하시고 계십니다. 근데 지금 요즘에는 이, 이 노바타, 이 아이가 굉장히 많아요. 노란색으로 나온 아이라서, 음, 노바타. 가격도 삼천 원 저렴하죠. 노바타가 제일 많, 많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아까 그 푸프레아라고 지금 보여드렸지만 이 아이도 많이 남았습니다. 자, 푸프레아 삼천 원이에요. 아, 가격이 삼천 원이면은 좀 저렴한 거죠. 거의 다 사천 원, 뭐 오천 원, 육천 원, 만 원까지도 있는데 뭐 삼천 원이면 저렴합니다. 그리고 또 풍성해요, 아이들이. 자, 푸프레아도 삼천 원. 자, 이렇게 사랑초 종류들이 무지하게 많이 나왔습니다. 정말 이 가을에는 사랑초 빼놓으면 볼 게 없나 봐. 국화도 많기는 하지만 국화는 그래도 종류가 어느 정도 한정이 돼 있죠. 하지만 이 사랑초들은 뭐 한도 끝도 없이 계속 계속 나옵니다. 야, 이쁘죠? 도화사랑초입니다. 제가 지금, 음, 도화사랑초도 사랑초들 쭉 보여드리면서 한 포트에 사천 원씩 제가 보여드렸어요. 어, 십 센티미터짜리 포트에 들어있는 아이 사천 원 보여드렸는데 굉장히 풍성했습니다. 근데 지금 여기 사장님께서 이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를 한꺼번에 이렇게 심어 놓으셨네요. 자, 화분 요렇게. 이 화분 초이스도 굉장히 잘하셔야 돼요. 자, 이렇게 해서 다섯 개를 심어 놓으셨는데 너무 예쁘고, 제가 이제 도화사랑초나 모든 사랑초들을 하나씩 이렇게, 음, 심으셔서 키우셔도 예쁘지만 요렇게 모아가지고 다섯 개씩 이렇게 세 개 아니면 다섯 개, 어, 원형 화분에는 홀수로 심으십니다. 이렇게, 어, 세 개 아니면 다섯 개 이렇게 모아 심기 해놔도 굉장히 예쁘네요. 와, 너무 예뻐가지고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그리고 요거 이제 다섯 개 심어서 꽃값은 이만 원인데 제가 이제 이 화분채로는 얼마냐 그랬더니 이 화분이 어디가 금이 저기 조금 깨졌대요. 그래서 판매는 못 하신다고 하고 그냥 너무 이렇게 모아 심기 해도 이렇게 예쁘다는 걸 보여드리려고 지금 이렇게 올려봤습니다. 와, 진짜 저도 이렇게 한번 한 세 개나 이렇게 한번 심어봐야 되겠어요.
자, 여러분들 잎이 너무너무 예쁜 아이입니다. 얘는 잎이 이렇게 세 가닥으로 열려요. 음, 예쁘죠? 얘가 황칠나무예요. 황칠나무들을 많이 아실 거예요. 그 왜 분재로들 키 큰 아이들 막 분재로 저 철사 감아서 이렇게 해놓고 그런 아이들도 많은데, 어, 얘는 이제 그냥 이렇게 기본 풀분에 들어 있습니다. 아, 얘도 굉장히 예뻐서 저는 이게 나무라는 이름이 있어서 정원에서 나무로 그냥 월동도 하고 크는 아이인 줄 알았는데 사장님한테 제가 여쭤봤죠. 여태까지 한 번도 못 여쭤봤는데 <laughs> 이 황칠나무가 남부지방에서는 월동이 굉장히 잘 된대요. 근데 여기 중부 위쪽으로는 조금 월동이 어려운 듯 하다고 합니다. 아유, 참 예쁘네요. 그냥 큰 아이들만 봤었는데, 아이고, 이렇게 너 좀 일로 와봐. 얘는 어, 어, 나무가 촉이 두 개야. 두 개로 이렇게, 와, 예쁘다 진짜. 이렇게 조그만 아이 보니까는 조그만 아이가 좀 더 예쁜 것 같아요. 가격도 그렇게 비싸지 않습니다. 육천 원씩이에요. 야, 황칠나무. 어, 이것도 이제 이웃님들이 만약에 데려가시면은 제가 없으면 모르는데 이제, 어, 어, 없으면은 할 수 없고 <laughs> 이웃님들이 데려가시고 남으면 저도 다음 주에 와서 하나 데려가고 싶습니다. 황칠나무 육천 원씩이에요. 어, 굉장히 가격이 저렴해갖고 제가 또 보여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쪽 아래쪽에 보니까 이게 백화등입니다. 꼭 저기 마삭같이 생겼죠. 물론 이제 백화등도 마삭의 일종이기는 하대요. 그런데 자, 이름이 통영 소엽 백화등이랍니다. 백화등. 근데 잎이 굉장히 작아요. 소엽. 그래서 소엽. 와, 이거는 분재네, 분재. 이렇게 보니까 아, 여기 철사걸이 해놓으셨어요. 여기, 여기 철사예요, 얘는. 아, 이렇게 해갖고, 오, 이게 팔만 원이야. 분재라서 확실히 가격이 비쌉니다. 이것도 뭐 근사한 분재 화분에 심어가지고 수형만 정리 잘 해놓으면 무지하게 이쁠 것 같아요. 이제 이, 이 늘어지는 아이들, 백화등 이런 애들은 얘는 꽃도 참 냄새도 좋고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요런 아이들은 이제 좀 높은 화분에다 심어서 아래로 이렇게 흐르는 듯하게 키우시면은 상당히 예쁩니다. 물론 분재 화분, 분재 화분도 높은 거 있잖아요. 그런 데다가 심어서 키우면 참 예쁠 것 같아요. 통영소엽 백화등 팔만 원씩 판매를 합니다. 이게 연한 주황색입니다. 그런데 이 아이가 구절초예요. 구절초가 노란색, 분홍색, 하얀색 이렇게 세 색상만 있는 줄 알았더니 이렇게 주황색 구절초도 있습니다. 요거 기본 포트예요. 십 센티미터짜리 기본 포트 삼천 원씩 판매를 하네요. 근데 이쪽으로 제가 이제 보여드렸듯이 이제 상록구절초라고 하얀 꽃 피는 아이, 이 아이도 이제 키가 좀 자그마하고요. 여기 분홍색 구절초, 어, 키 큰 아이 십오 센티미터짜리 요거는 칠천 원입니다. 그리고 이제 노란색 요렇게 구절초, 요 아이도 십이 센티미터짜리에 삼천 원, 십오 센티미터만 칠천 원이네요, 구절초가. 그리고 이제 노란색은 십이 센티미터 삼천 원, 그리고 이제 상록구절초도 삼천 원. 야, 요 주황색 구절초도 아까 얼마라고, 어, 주황색 구절초도 삼천 원. 이 구절초들은 삼천 원씩입니다. 근데 이 주황색이 좀 못 보던 꽃이라서 좀 특이하고 또 눈길을 끕니다.
자, 요 꽃이 이제 그 보라색으로 작게 봄에 꽃을 피우는 꽃다지 꽃이에요. 꽃다지. 이게 잎에 이제 무늬가 들어가면 무늬 꽃다지. 얘가, 얘가 무늬 꽃다지 같은데요. 하얗게 가장자리에 라인이 들어가 있죠. 어쨌든 사장님이 꽃다지라고 적어놨으니까는 뭐, 어, 월동이 굉장히 잘 되는 아이입니다. 꽃다지도. 어, 꽃다지도 이렇게 있는데, 이제 이렇게 보시면은 이 아이는 바위장대라고 해요. 잎이 이게 꽃다지, 꽃다지보다 바위장대가 잎이 좀 커서 그렇지 모양은 너무 비슷합니다. 바위장대라는 아이가 이게 꽃대가 이렇게 위로 키키가 이렇게 불쑥 위로 커서 그렇게 길게 나온다 그래갖고 이름이 장대래요. <laughs> 이제 요 아이도 월동을 가능한, 가능한 아이라고 합니다. 어, 바위장대도 삼천 원, 꽃다지도 삼천 원입니다. 그 아틀란티스라는 아이하고도 많이 닮았어요. 얘는. 그죠? 얘는 이제 아틀란티스. 아, 근데 아틀란티스가 이제 없나 봐요. 아틀란티스 인기가 굉장히 좋았었는데. 자, 요 아이들도 다 월동하는 아이들입니다. 바위장대, 꽃다지는, 어, 기본 풀분에 있는 아이들 삼천 원씩 판매를 합니다. 요 아이가 그 부추 하나 나온 것 같이 생겼어요. 요 아이 이름이 하브란소스라고 합니다. 제가 지난 한참 전에 한번 이 아이를 올려드린 적이 있어요. 요거 이제 요것도 알뿌리 식물이라 지금은 구근에서 이렇게 촉이 하나가 올라왔는데 요 아이도 이제 촉이 더 올라올 수가 있다고 합니다. 이제 구근 식물이기 때문에 월동도 하고요. 자, 이게 꽃이 보라색 꽃인가 하얀색 꽃인가, 아유, 그걸 저, 저도 얘 꽃 핀 거를 못 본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아, 색, 꽃 색상은 모르겠는데 어쨌든 구, 구근 식물이니까 여기서 또, 또 새촉이 또 여러 개 나올 거예요. 왜 사장님 말씀으로는 또 샤프란 종류라고 하는데 맞는지 모르겠어요. 거기는 어떨 때는 저기 저희 이웃님들께서 더 잘하시는 분들 많으세요. 정말 어, 댓글 달아주시는 거 보면 진짜 제가 모르는 것도 많이 알려주시고, 아, 우리 이웃님들 너무 친절하고 감사합니다. <laughs> 하브란소스도 아, 꽃 색상이 어떤 색상인지 아시는 분들 댓글로 알려주세요. 자, 구 센티미터짜리 포트에 있습니다. 이번엔 삼천 원씩 판매를 하네요. <laughs> 제가 오늘 데려가려고 꺼내놓은 아이들입니다. 저는 이제 이쁜이 국화 이렇게 분홍색을 세 개, 그리고 앞에다가는 요렇게 늘어지는 듯한 사계소국을 두 개, 요렇게 다섯 개 합식할 겁니다. 요렇게 다섯 개. 그리고 도화사랑초. 사랑, 사장님이 그냥 심어놓은 거 보니까 너무 이뻐가지고 사장님은 다섯 개 심으셨지만 이거 굉장히 풍성합니다. 이거 십 센티미터짜리 풀분이에요. 이제 다른 아이들은 구 센티미터인데 얘는 십 센티미터에 이렇게 풀분이 커서 세 개만 심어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 도화사랑초 이렇게 세 개 심을 거고 얘는 사천 원. 그리고 요거는 이제 노바타라고 하는 아이죠. 요 아이도 삼천 원씩입니다. 아우, 노란색도 얼마나 예쁜데요. 그래서 이렇게, 어, 여러 종류 뭐 분홍색, 하얀색 이렇게 섞어서 합식을 하는 것도 예쁘지만, 어우, 요렇게 그냥 같이 이렇게 섞어서 같이 이렇게 심는 것도 참 예쁠 것 같아요. 그 이게 노바타 삼천 원짜리 세 개 이렇게 심을 겁니다. 요 사계소국이나 이쁜이 국화들도 삼천 원씩이죠. 야, 요렇게 다섯 개, 세 개, 세 개.
아, 저희 집에도 사랑초가 종류가 좀 있는데, 음, 자, 이렇게도 심으면 너무너무 특히 요, 얘들 굉장히 예쁠 거예요. 자, 이렇게 또 심으려고 제가 준비를 홀랑 해놨습니다. 아유, 꽃몽을 보세요. 정말 바글바글바글 달렸죠. 등골나물입니다. 향 등골나물이라고 하죠. <laughs> 제가 이 등골나물을 몇 번 보여드리는데 요즘에 또 이렇게 한창 꽃몽을 맺고 꽃을 한창 피워줄 때입니다. 그래가지고 등골나물이 어디 뭐 남사에 가도 그렇고 많이 나와요. 등골나물 중에 이 색상을 보니까 연한 분홍색, 어, 보라색 비슷한 그런 분홍색인 것 같습니다. 등골나물 삼천 원. 또 층꽃들도 있어요. 부, 저기 하얀색 층꽃이네요. 자, 삼천 원씩입니다. 그리고 요렇게 또 보라색하고 하얀색하고 이렇게 라인이, 이 파랑개비 라인 들어가듯이 이렇게 라인이 들어갔어요. 이게 프록스입니다. 프록스도 이제 뭐 종류가 많고, 어, 가을에 또 이 프록스들이 겨, 가을 정원을 또 많이 예쁘게 해주더라고요. 이 프록스들도 삼천 원씩 판매를 하신대요. 자, 그리고 요거는 청화쑥부쟁이. 참 예쁘죠. 이제 보라색은 보라색인데 꽃이 이렇게 그라데이션이 돼 있습니다. 살짝 살짝 연한 보라색으로 가네요. 야, 꽃몽을 보세요. 와, 정신없이 꽃몽을 달려 있습니다. 청화쑥부쟁이도 삼천 원이에요. 이 저기 제가 남사에서 한번 봤는데 이 청화쑥부쟁이 있고 우리가 많이 아는 게 청화쑥부쟁이잖아요. 그런데 홍화쑥부쟁이라고 또 있더라고요. 얘는 이렇게 청보라 계열로 꽃을 피워서 청화고, 홍화는 제가 꽃을 본 적이 없는데 그건 좀 붉은 계열로 꽃을 필까요? <laughs> 꽃을 아직 제가 본 적이 없어갖고 말씀은 정확하게 못 드리겠지만 어쨌든 홍화쑥부쟁이라고도 있더라고요. <laughs> 자, 청화쑥부쟁이도 삼천 원씩입니다. 자, 제가 흰 진달래도 몇 번 보여드렸습니다. 자, 꽃몽을 물은 거 보세요. 아, 기특해. 그러니까 산에서 자라는 그런 진달래하고는 다릅니다. 산에 있는 진달래들 캐다가 심지 마세요. 저희 이웃님들은 안 그러시겠지만 산에 있는 진달래는 봄에 아무리 마당에다가 캐 옮기셔도 그 산 흙하고 또 이 마당에 정원에 있는 흙하고 또 성분도 다르고 환경도 다르기 때문에 어, 백 퍼센트 성공하기가 어려운 듯 합니다. 그러니까는 그냥, 어, 사다가 심으세요. 정원에는 하얀색 진달래 꽃몽을 잔뜩 물었습니다. 이 십오 센티미터짜리 풀분이에요. 만 오천 원씩 판매합니다. 자, 이제 설화도 어제 제가 보여드린 설화 만 원씩 판매하는 아이도 있고, 여기 해변국화도 있습니다. 이거 해변국화, 어, 해변국화 해국도, 어, 삼천 원, 삼천 원, 어, 삼천 원씩이에요. 이런 아이들 다 이제 월동 잘합니다. 그리고 또 그냥 내가 너무너무 이쁜 아이들, 요런 아이들. <laughs> 자, 오늘 이제 어제 오늘에 이어서 의정부 들꽃사랑, 음, 야생화 영상을, 어, 이 부에 걸쳐서 올려드렸습니다. 자, 여러분들 어제 오늘 영상 보시고 이제 오늘 오후부터 주문을 하시면 되겠어요.
이제 시월이 얼마 안 남았죠. 벌써 또 시월도 반은 지나간 것 같아요. 그러니까는 시월 안으로 여러분들 주문하셔서 예쁜 꽃을 보셔야 합니다. 물론 십일월에도 꽃이 나오고 십이월에도 꽃이 나옵니다. 하지만은 요 가을 꽃들 지금 한창 사랑초니 뭐니 하는 애들, 이, 이, 이 사장님이 걷어차 버렸어. 이, 이씨. <laughs> 어, 어, 이 사랑초들 참 지금 꽃 한창 나올 때 제철이 있죠. 어떤 아이들이나. 자, 그러니까 자, 사랑초들도 많이 주문하시고요. 어, 여러분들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이웃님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뵐게요. 안녕히 계세요.